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서귀포시 성산읍 오조리 맹지 천사백육십구 평 매매를 소개합니다. 현장은 가지 못하고 도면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면적 천사백육십구 평입니다. 아, 지목은 임야와 묘로 이루어졌습니다. 자연 녹지지역이 되겠고요. 주소는 오조리 천구백칠십오 번지, 천구백칠십육 번지가 되겠습니다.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이 되겠습니다. 가까이에 도로가 있습니다. 뭐, 이 부분은 도면상 봤을 때 건축 허가가 받아진 걸로 여겨집니다. 윗부분이 임야 사백이십구 평이고요. 아랫부분이 천사십 평입니다. 이 부분은 묘가 있습니다. 묘 있는 이 상태로 매입하게 되겠습니다. 가까이 이백 미터 부분에 수산 입구 교차로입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의 수산초등학교, 시흥리 동남초등학교, 오 킬로미터 된 부분에 성산 일출봉, 아랫부분은, 어, 섭지고지가 되겠습니다. 제주 제이 공항 개발사업 예정지로부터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아, 투자 가치가 있는 토지라고 생각합니다.